내가 일부러 그런 거야. 지만 알아. 나하고.
농심.
끓었어. 먹으면 돼. 지금 켰어. 아, 라면이야? 라면 끓여야지.
아, 그래. 라면 하나 먹어.
라면 끓여야지. 영현아, 찍지 마, 찍지 마.
네. 창피해, 창피해.
게임도 안 보는 거.
아, 너무 힘들어. 어, 된 거지, 된 거지, 된 거지. 하면 되지.
오, 뚫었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안 찍었어 큰일 날 뻔했네.
뭐 신랄 빠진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열심히 공부해라.
알겠습니다.
수고했다.
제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야, 너 올해 수능 봐?
그지, 오늘 고3이지 이제.
93이에요 93.
잘해라.
잘할 것 같은데 뭐 그래도 공부도 열심히 하는
순간 망해라 할 뻔했다.
<laughs> 망해라.
거야.
너 학교 어디지?
저 강원도.
강원도? 너가 승윤이도 강원도냐?
승민이 성균관.
아, 승윤이랑 예찬이가 같은 학교구나.
동네 친구잖아, 그치?
네.
중학교 친구?
초중고 다 같이.
초중고 다?
네.
엄청 오래 갔네.
어.
뭐죠? 떨어져 조심해.
봤어요.
아, 뒤에 가서 앉아. 아, 힘들어.
못 찾아.
아, 힘들어.
가스 일단.
알겠습니다. 계세요.
어, 제가
계세요.
가라, 지영아.
안녕히 계세요.
한 명 가리지 말고.
아,
바로.
오, 한민영 나이스.
<laughs>
야, 예찬이 좀 안 통하는 거 아니야?
신라면 진짜 우리?
응?
당했죠. 당연히 당했겠죠. 나 같아도 짱이야. 그러니까. 아, 통화는 안 해봤는데 안 나오는 거 보니까는. 아, 근데 안 나온다고 했다가 다시 나온다고 했는데 자나 봐요.
사이드.
어? 아니 경훈이 형.
내가 얘기했잖아. 사이드가 안 된다.
<laughs> 아니 경훈이 형.
이게 커버하는 것도 한계가 있어.
잘못하면 이게 분위기 완전히 지금 또 더 가라앉으면
사람 얘까지 셋을 커버해야 돼. 와, 미치겠는 거야. 동호.
동우 형도 실수해보니까 셋백인데 힘들지.
누구나도 동주해버리고 이러면 안 되는데. 예찬이도 좀, 예찬이는 누가 안 되나?
근데 나도 맛이 가니까 씨발 나도 실수하고.
좀 누가 좀 얘기를 좀 해야 되나?
쉽게 차야 되는데 아. 주면 실수할 것 같고 주면 뺏길 것 같고.
상혁이 형 윙백을 세우면
어려워 어려워.
힘들지. 너무 힘들지.
됐다.
수비를 좀 세게 세게 좀 세우게 해야 돼 수비를.
어, 빨라. 어.
종아 지금 몇 시야?
50분 50분.
야.
48분.
헐.
그거야.
맞춰서 나가야 된다니까.
이번에도 오른쪽이지? 사이드 사이드 또
왜 사이드가 계속 터지네.
너도 아까 존나 털렸잖아. 이씨. 씨발.
아 근데 한 번 패스미스 말고는 없는, 한 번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두 번?
아예 못 공이 아예 진행이 안 되게 해야 되는데 네가 다 갔는데 그게 돌아서 뒤로 빠져버리면은 그때부터 피곤해지는 거야.
응? 어.
저봐 또 사이드. 아까 전에도 이상한 거 계속 간다고.
왜 이렇게 매크로 돌리듯이 왜 이렇게 자꾸 <laughs>
사이드. 사이드 가운데, 사이드 가운데, 사이드 가운데.
매크로인데요 이거?
친다 그랬는데.
오후야, 오후.
아 갑자기 비가 많아졌네요.
어, 좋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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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형님.
어, 좋아. 일단 좋아.
동석이 형 10시에 가요?
어.
아우 씨.
응?
야, 씨, 드리블링은 씨. 야, 드리블링도 안 배웠어?
그건 아니지.
드리블링 이렇게 안 돼? 이렇게 안 돼?
농구했어, 농구했어?
어.
농구했어, 농구.
갑자기 왜 저러죠?
3점슛 날렸어?
<laughs> 저 형은.
몬스터 와이 몬스터 바로 앞에 그냥. 간다.
아이고.
온다니까.
또 풀린다, 또 풀려.
토스 아이고, 봐봐.
저쪽이 더 풀리네. 고쳐발리나 고쳐발려? 고쳐발려? <laughs>
아, 첫 골 때 좋았는데 분위기가 갑자기 확 바뀌네요.
어? 형이 뭐랬냐? 찍지 말랬지? <laughs> 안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하다가.
토스 아이고, 봐봐.
아, 또
안 돼.
뭐야?
해드리 미치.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경훈이가 지금. 회장 아니야? <laughs> 직접!
우리가 탈탈 털리면 우리가
직접 직접!
오케이.
치잖아, 치는 거!
어차피 골 못 넣는 거 수비를 강하게 해가지고 버텨야 돼.
이미 3대1인데?
그러니까요.
멘탈 나갔다.
네. 재미없다. 갈 준비나 해야겠다.
밸런스를 밸런스를 맞춰.
공 건드렸는데? 공 건드리긴 했는데. 아이고.
이렇게 딴 거 망했다는 거.
업사이드, 업사이드. 아니 주면 되지 왜 이렇게 저렇게 치다가 주냐.
가자.
그치.
오케이.
범문 화이팅!
상국이 나이스 패스!
그렇게 두 개만 더 넣어라. 장갑도 팔아야겠다. 이번엔 또 사이드. 이번엔 또 사이드, 또 사이드.
아, 안돼.
지금 둘 다 가면 안 되지.
안돼.
또 저기서 꺾으니까 그런 거잖아.
몰면 안 돼, 몰면 안 돼.
간결하게.
사이드 붙는 게 느려. 계속 계속 놓치잖아.
격벽을
편하게 다
많이 근데 대용이 형이 많이 둔해진 거, <laughs> 둔해 뭐래 둔한 건지 둔해진 건지 모르겠어.
한 타임 돌아서는 게 다 돌아서 버리니까 편하네.
아우 씨. 빗물 튀긴다.
어.
잘 올라나?
나도 친다.
오후 되기 전까지는 와요.
아, 잘하고 있다. 이 정도면 선방했다. 말도 안 된다. 그럼 컨트롤 이렇게 많이. 아, 동근이가 그래도 멘탈이 좋아.
뭐냐? 크로스냐 슛이냐?
왼발이었다 왼발.
아이고 씨 자식아.
오, 좋아.
오, 야, 잘
아하.
은근히 없다. 용서했어.
뭐해, 왜 흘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용욱이, 용욱이.
길었다. 용욱이
응.
멘탈이.
또 걸렸다. 자, 봐. 저 뒤에 또 뚫린다. 또 뚫린다.
캠 나와 빨리.
또 뚫린다.
됐다.
사이드 아닌데? 아닌데?
나이스.
오, 오케이.
그렇지.
어, 해트트릭.
우리에겐 용환이밖에 없다.
해트트릭.
차차 차차. 깔리고.
아, 역시.
패스만 빨빨 찔러주면은 혼자 다 할 것 같다 저기서.
반바지 입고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쉬고.
야, 감기 걸리겠다, 야.
긴 바지 아예 안 입고 왔어? 응. 형 우이라도 있는데 입고 있을래?
금방 입고 댕겨.
저쪽도 뚫리고 우리도 뚫리고.
요새 감기 독하다니까. 한 주, 막 1, 2주 간다는데?
오늘 이거 30초 넘어가지고. 3대3이야 지금.
날씨를 평소에 잘 안 보는구나.
지금 어제까지 나.
그러니까 날씨를 봐야 돼.
아, 역시.
마지막 출근.
야, 젊으니까 감각이 없네.
대영이 형!
이게 경훈이가 커버가 안 돼. 근데 대영이가 여기까지 나와 있잖아.
누가 600이야 지금? 경훈이 600이야.
대영이잖아.
아까 내려앉았는데도 뚫린 거죠? 내려앉았는데도 뚫린 것 같은데?
600 뒤로 볼이 많이 가면 안 되거든.
뚫렸다.
또 간다, 또 간다, 영훈이 또 간다, 또 간다.
또 뛰어, 또 뛴다. 또 뛰어.
오케이, 달려. Cutback.
어이구! 아이 까비.
아, 까비.
아.
혼자 하지.
3대3 됐으니까 됐어. 사이드 안 올라오네. 끝장. 여기서 너무 볼이 돌아. 이렇게.
더 물러야 돼, 더 물러야 돼.
그렇지, 이렇게 커버해줘야지. 수비해줘야지.
뒤 온다!
가운데 받으러 와줘야지. 그렇지. 다시 주고.
다시 줘, 다시 줘.
왜 더 좁아?
리턴. 반대 열어야지 이제 반대.
반대 전환, 반대 전환.
그렇지. 그렇지. 어우, 호날두야? 호날두야?
쳐!
못 막아, 못 막아.
오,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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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한국이 슛해라 좀.
형 슛!
슛!
슛 한번 보여줘라.
아, 슛! 쏘해! <laughs>
한국이 슛 10번 참았다 지금. 오늘은 10번 참은 것 같다.
오.
오히려 오, 좋았다. 헤디 헤디 바로.
아!
영이야! 아, 발이 삐끗네, 발이 삐끗.
이게 안 들어가네. 이게 안 들어가.
오른발로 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쉽다. 좋았는데. 침투 좋았다 확실히 그래도.
절호의 기회를 이렇게.
나갔어, 나갔어. 아우. 친다.
치는 거!
경원이 마무리. 거기 나가야 돼. 야야 그거를 기다리고 어떻게 붙었어야지 너.
아, 처리 좀!
보내, 그냥 흘려 흘려 흘려.
야 내보내 안. 아니 방금 전에 딱 뚫리자마자 동훈이가 붙었어야지.
판단해.
아니, 끈적하고 빨리 빨리 줘야지.
대웅이 형! 대웅이 형! 빠르잖아요. 막 붙으면 안 돼. 빠르잖아.
별로 안 빠르던데.
넘었다.
아니면 아예 못 돌게 해버리던가.
이미 늦었지.
됐다.
어, 달려 달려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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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 또 가.
달려 달려 달려.
이게 축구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야 진짜.
예, 나이스. 너무 급해, 너무 급해. 누구 누가 나가?
야, 근데 지금 못 가, 어차피. 석재 옷이 내가 차 안에 있어.
상관없어. 나중에 주면 되지.
어?
나중에 주면 되지. 나는 갈 수 있잖아.
새끼, 미친 새끼네. 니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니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내가 지금.
그러면 그 옷을 나한테 다시 줘.
오케이. 아, 아이고 아이고.
앞에 간다.
아, 못 봤어 못 봤어.
어, 빨리 했다.
오케이 오케이.
스페셜이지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
들어가세요.
아,
오랜만에 나와갖고 아주 죽던데 그냥. 어?
<laughs>
나오지 말아야지 그러면.
좋았어 좋았어. 잘하고 있어. 들어가 들어가.
수고하세요.
들어가 들어가.
가보겠습니다.
아유. 오.
어!
안 봐, 안 봐. 가 그냥. 그렇지. 돌아. 뭐야 이거. 하고 싶은 거 다 하네 저기. 집중해! 집중해! 아우 다.
저 밀어 빠져가지고.
저쪽도 지쳤다. 다른 애들은 못 뛰기 시작한다. 그렇지?
재밌는 거야.
야, 우리가 이겼다. 4대3이다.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저기 멘탈 무너졌다 이제. 됐다.
어수선하네.
어수선하지 저기 지금.
예, 지금 어수선해, 상태가.
좋았다. 지금 한 골 더 넣어야지. 실수할 거야 100%. 저기 사람 없어가지고 이제 힘든가 봐. 못 뛰어, 못 뛰어 사람들. 그치? 지금이야.
아, 근데 비 너무 많이 온다.
열심히 뛰어야 거야 이제. 조져 들어가서. 아, 가봐. 아, 또 사이드. 저봐 사이드가 헷갈렸어. 가운데 봐야지. 가운데 봐야지. 꺾는 거.
양쪽 사이드는 다 뚫리네.
근데 야, 성구는 어디 갔냐?
성구 갑성이 형네.
커버를 많이 가져야겠네.
어?
석재나.
갑성이 형네.
어?
석재가 커버를 많이 가져야 되거든.
갑성이 형네 가 있잖아.
아우, 갑성이 형 여기 있는데?
어디?
아, 같이 갔구나.
같이 갔어? 오토바이 타고 가자.
거기로 동구 형님 온대?
오신다 그랬는데 모르겠어.
여기서 수비가 우리가 이겨야 돼. 아, 또 이 씨발 이거 뭐야 이거. 개그야? 아, 씨. 아깝다. 다 되네. 하고 싶은 거 다 되네.
오신다고 했는데 모르겠어.
반대 봐라 반대. 형 들어가야 돼. 기영기 형 들어가줘야 돼.
예찬이도 마음이 많이 상한 것 같고 얘기 들어보니까.
왜? 왜?
예찬이 나오기 싫대요?
아니, 아까 얘 얘기 들어보니까는 마음이 좀 상했는데 안 나오려고 그러다가
아, 마음 상. 솔직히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마음 상하지.
다시 나온다고 얘기했대. 그러니까.
거기다 공개창에다 대놓고 어린 놈이
오! 오케이.
딱 그 뜻이 그거 아니에요. 어린 놈이 싸가지 없이 얘기했다. 그렇게 들리지 당연히.
뭔 일 있었어요?
아니, 단톡방에 뭐 20살 뭐 대원이 뭐 어쩌고 저쩌고 썼잖아. 그거 보면은 기분 나쁘지 당연히.
내 동조하지 마. 지금 여기서 마무리해야 돼. 괜히 분위기 더 만들지 말고.
아니, 나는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그게.
어? 그러니까 지금 수습하는 중이니까 더.
말 안 하면 뭐 아무도 안 하지. 어우야. 예찬이 엊그저께 성대에서 봤는데 저만 본 거 같아 지나가다.
아, 지나가다?
이게
아니, 그 오늘 만나서 좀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 회장이랑 다.
아, 가서
그러니까 이제 수습해야지. 어쨌든 간에. 그리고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는 뭐 윤구 고모님도 지금 이 건이 아니라 다른 부분들도 좀 섭섭하신 게 있었나 봐. 그러니까 그게 이제 몰아가지고 그렇게 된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 오늘.
그렇죠. 근데 그런 걸 있으면은 얘기를 해서 좀 하셨어야 되는데.
아니! 어우!
잘했어, 잘했어.
발 넣지 말고. 발 넣지 마, 발 넣지 마, 발 넣지 마.
오케이.
백팅을 안 하고 그냥? 저 팀.
나이스!
아, 좋다.
마무리해야지.
오케이.
10대 0이네.
오케이.
이게 축구야?
<laughs> 믿고 있어.
둘이서 축구야?
아, 믿고 있었다고.
저기만 밀어주면 다 들어가.
아니, 근데 앞에서 좀 넣어줘야 돼.
<laughs> 앞에, 아, 근데 안 되잖아요, 라인이. <laughs> 저 공격 라인이 기대값이 없잖아요.
야, 오늘 쟤 지금 3개 넣었냐?
아니.
4개 넣었냐?
전에도 그러면은 이제 좀 편하잖아 수비가.
어?
아.
서만 있어 서만.
아 좋다. 주고 받고. 골키퍼 나왔다. 야. 지금 찬스 좋아.
사이드 줘도 되지.
아, 망했다, 망했다.
서로 미루자.
어이구, 어이구, 좋았다. 어이구.
음.
어!
굉장히 깔끔하게 끝났을 것 같아요.
어디? 아, 됐다.
오.
있는데.
앞프론트.
가운데 없다. 가운데 아무도 없어.
안 들어와.
진짜 어수선하다. 진짜 어수선하다.
어디다 차!
괜찮아, 괜찮아.
끝낼라나?
끝낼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지금.
아까 여기 차인데 앞.
누구한테 쳤어? 누구한테 쳤어?
근데.